안녕들 하십니까? 오늘은 다섯 번째 선지식입니다. 미가장자라고 하는데요. 이분이 사는 곳은 달리비다라고 하는 곳인데 나라 이름이 좀 특이합니다. 아마 원어로 달리비다, 녹아 없어진다는 뜻이랍니다. 한자로 말하면 소륭, 소학할 때 이 녹아서 융, 월융하다, 온전하게 녹아진다, 이런 뜻이라고 해요. 거기에 자재라는 성이 있는데 자유자재, 그 성에 사는 사람이 미가장자다. 거기 가서 보살행을 어떻게 닦아야 되는지 물어보라. 그래서 이제 그쪽으로 갑니다. 그때의 선재동자가 한결같은 마음으로 법광명 법문을 바르게 생각하여 깊은 믿음으로 들어가서 부처님을 오로지 생각하여 삼보를 끊어지지 않게 하며 욕심을 여인 성품을 찬탄하면서 만여 명의 대중과 함께 선지식을 찾아 나섭니다. 늘 반복되는 대로 지금까지 보고 배운 내용을 잊지 않고 계속 선지식을 찾아가는 모습을 그렸습니다. 잊지 않고 지속적으로 공부를 해야 수행의 뿌리가 내려진다, 이 말이죠. 그래서 <clears throat> 그 미가장자를 만났어요. 장자는 앞서도 말씀드린 대로 일반 거사입니다. 그런데 학식도 지혜도 재력도 도덕도 여러 가지를 골고루 갖춘 사람을 장자라고 하는데 그 이름이 미가다. 이에 그 사람이 시장 가운데서 법문을 말하는 사자자에 앉아 있는 것을 보았다. 시장통에 앉아가지고 법상을 차려놓고 법문을 하는 게라요. 그러니까 그만큼 거사지만은 불교를 많이 공부했고 덕이 있어서 시장에 나온 사람들이 법문을 들을 정도로 대승 보살도는 비구 스님에게만 있는 것이 아니고 누구라도 잘 배우고 실천하면은 선지식이 될 수 있다는 것이죠. 그 전에 들은 바에 의하면은 스님들도 그런 분이 들어 있었어요.
장날에 솔잎을 따가지고 시장 가운데 펴놓고 그걸 판다고 앉아 있어요. 근데 솔잎 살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거기서 많은 사람들이 오고 가고 주정뱅이 뭐 싸움도 하고 술 먹고 취해가지고 나뒹굴고 뭐 난리가 나도 그 스님은 거기에서 딱 정진을 일념으로 하고 있다가 파장이 되면은 그 스님도 솔잎을 싸가지고 오늘 장 잘 봤다 그러면은 마음이 흔들리지 않고 일념을 이루었다는 말이고, 시끄러운데 내 생각이 뺏겼으면은 에이 오늘 장은 잘 못 봤네, 그런 스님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 미가장자는 공부를 아주 많이 해서 시장터에서 불상을 차려놓고 법문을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 많은 사람들에게 둘러싸여 바퀴 윤자 장엄법문을 연설하고 있었습니다. 이게 이제 주 포인트입니다. 미가장자가 장터에서 법문을 하는 내용이 뭐냐? 바퀴 윤자 장엄법문이다. 우리 그림에 보면은 팔정도를 그리면서 수레바퀴처럼 8개를 해놓고 팔정도를 상징한 법륜 마크가 있지요. 그 말을 지금 하는 겁니다. 법륜 마크. 그러니까 이 장자는 팔정도를 철저히 수행하는 사람이라고 하는 것을 여기에서 나타내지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거사의 법문을 들으려고 그렇게 하고 있는 광경을 보고 선재동자가 그 앞에 척 나가서 묻습니다. 거룩하신 이여, 저는 이미 먼저 아뇩다라 삼먁 삼보리심을 내었습니다마는 그러나 저는 아직 알지 못합니다. 보살이 어떻게 보살의 행을 배우며 어떻게 보살의 도를 닦아야 되겠습니까?
가장 중요한 핵심은 보살도라고 하는 것을 나타내 보이기 위해서 어떤 선지식에게 가서도 묻는 핵심은 보살도입니다. 배우고 이해하고 실천해서 내 것으로 만들어서 다른 사람들에게 보살행을 권유할 수 있겠습니까? 하는 그것이죠. 그렇게 물으니까 이 미가 장자가 또 대답을 합니다. 묻는 것이 좀 많은데 가장 중요한 것은 보살행을 어떻게 배우고 실천해야 되겠습니까? 그 내용입니다. 미가장자가 법을 설합니다. 그 말을 듣고 미가는 문득 사자좌에서 내려와서 선재가 있는 데서 옷채를 땅에 던지고 납작 엎드려서 선재에게 인사를 합니다. 그 나이 많은 분이 동자에게. 그래서 불법의 진수는 상하와 귀천이 없다. 참 그 장자 어른이지만 그 지역에서는 최고로 치는 그런 덕 높은 사람인데 동자에게 그렇게 큰 절을 올립니다. 그런데 그게 금으로 된 꽃, 은꽃과 값으로 매길 수 없는 보배와 훌륭한 가루 전단향을 흩으며 한량없는 여러 가지 옷을 그 위에 덮고 또 한량없는 가지가지 향과 꽃과 가지가지 공양거리를 흩어서 공양하고 일어서면서 칭찬을 합니다. 참, 그렇게 존귀한 사람이 땅바닥에 와서 큰 절을 하고는 그것만 해도 감개무량한데 금은으로 된 갖가지 공양을 올리고 향을 사르고 공양거리를 갖고 와서 여러 대중들이 먹으라고 올리니까 참 지나가는 사람들이 전부 모여들어서 볼만하지요. 그러면서 이 훌륭하고 훌륭하여라 선남자여, 그대가 능히 안욕따라 삼약삼보리심을 내었습니다. 이것은 자주 나오죠. 불교를 공부하려면은 발심을 해야 된다. 참답게 살려는 마음을 내는 것을 이 보리심을 낸다고 하지요. 선남자여, 만일 능히 그 보리심을 내는 이는 모든 부처님의 종자를 끊지 않음이 되며, 불종자, 부처님 법을 전한다는 겁니다. 또 모든 부처님의 세계를 청정하게 함이 되며, 불법의 내용은 청정무구하지요. 진실하고 참되고 복되고 합리적이면서도 어떤 사람이나 어느 곳에서도 두루두루 통할 수 있는 그런 위 없는 진리이기 때문에 이렇게 말합니다. 일체 중생을 성숙하게 함이 됩니다. 일체중, 모든 중생이 근기에 따라서 다소 부족하고 원만함이 모자라는 데가 있지만은 모두를 보다 성숙한 인격자로 만들어가는 법이 바로 불법입니다. 그렇게 이제 선재동자에 대해서 장자가 칭찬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는 또 법문을 하는데, 보살은 모든 중생들이 의지하는 곳이라는 내용으로 설법을 해요. 보살. 우리가 음악을 하는 사람이 어디 다른 나라에 가서 공부를 하러 갔을 때 그 교수나 유명한 사람에 대해서는 절대적으로 의지하지요. 그 사람이 시키는 것은 다 하잖아요. 존중하기 때문에. 그런데 보살은 모든 중생들이 의지하는 곳이다. 그렇죠. 우리의 이상적 인격자는 보살이죠. 참 그걸 못해 그렇지. 그렇게 남의 불편한 마음을 탁하게 어루만져주고 남의 생명을 내처럼 귀하게 여길 수 있는 마음가짐이라고 하면은 그 사람 삶이 얼마나 따뜻하고 평화스럽겠어요.
근래에 대만에 있는 정엄 비구니라고 하는 스님이 그 정도 된다고 무비 스님이 말씀해 놨네요. 화련이라고 하는 곳에 이 병원을 지어서 불교 복지원을 운영하는데 아마 세계에서 가장 자제공덕회라고 하는 단체를 운영하는 중심에 있는 스님이 정엄 비구니인데 그 비구니가 굉장히 몸이 약하고 아픈 데가 많아요. 그런데도 자기보다 더 아픈 사람을 몸을 끌면서 병문안을 가고 기독교 교회도 여러 채 지어주고 이슬람 교회도 지어주었답니다. 물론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어 그렇겠지만 가진 게 있다고 해서 타 종교 건물까지도 지어줄 수 있는 그런 마음 내기가 정말 어렵죠. 정엄 비구니는 그렇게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 스님들이 거기 가서 굉장히 많은 것을 보고 느끼고 돌아와요. 선남자여, 마땅히 알아야 합니다. 보살의 하는 일이 매우 어려우니 나타나기도 어렵고 만나기도 어려우며 보살을 친견하기는 배나 더 어렵습니다. 그러나 보살은 일체 중생의 믿음이 되나니 낳고 기르고 성취하는 연고입니다. 이렇게 이 참 그 보살도 실천을 하는 분을 만나기는 어렵지만은 우리 중생들은 그 보살을 믿고 따르고 불법을 낳고 기르고 성취하게 하는 분이기 때문에 우리는 끝없이 보살을 친견하기를 원하고 또 이 보살도를 이해하고 실천하는 법을 배워야 됩니다. 이렇게 이제 이 설명을 합니다. 그러면서 이 그 내용을 얘기하는데 자기가 공부한 내용, 보살은 바람둘레와 같으니 모든 세간을 유지하여 나쁜 길에 떨어지지 않게 하는 연고입니다.
바람둘레라고 하는 풍륜, 수륜, 이 지수화풍을 그렇게 말하는 수가 있는데, 그런 것이 일시적으로 이 환과 같이 나타났다가 없어지는 부분에서 그런 내용이 나오는데, 그러나 그 몸을 유지를 하면서 탐욕이 번성한 세간에 사는데 그 속에서 나쁜 세력에 휩쓸리지 않게 하는 힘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러한 보살님들에게 의지해서 불법을 배워야 된다. 이제 이렇게 이 법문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여러 가지 내용을 길게 얘기를 하는데요. 끝에 와서 미가대사는 곧 방편으로 바퀴윤자의 장엄 법문을 보여서 연설하고 팔정도에 대해서, 팔정도 내용은 우리가 아시죠? 이 정전, 정어, 정업, 정명, 정정진, 정정 등인데, 요약해 말씀드리면은 올바른 부처님에 대한 교리적 견해를 충분하게 갖추고 말과 뜻과 또 이 직업상의 여러 가지들을 이 불법 공부하는데 도움이 되는 방향으로 살아라. 이것이 팔정도입니다. 팔정도를 실천을 하면은 생사 고락에서 벗어날 수가 있죠. 고집 멸도했을 때 괴로움의 원인이 무엇인가? 무지를 바탕으로 한 탐욕을 구하기 때문이다. 그런데 팔정도를 실천을 하면은 지혜가 생겨서 저절로 무명이 사라지고, 무명이 없어지면은 지혜가 생겨서 허욕이나 가식을 내지 않을 수 있는 정견이 생겨가지고 이 고통으로부터 헤어날 수가 있다. 근본 불교에서는 이 사성제 팔정도가 부처님 말씀의 핵심입니다. 그래서 이 고통에서 벗어나게 되는 위치를 아라한과를 얻으면 그렇게 된다고 했죠. 그러나 대승불교는 거기에서 더 나아가서 자기 중심적인 해탈에서 다시 나와서 타인을 위한 봉사와 희생정신이 이루어졌을 때 우리 사회가 함께 잘 살아갈 수 있는 기본법이 된다고 하는 게 대승불교의 이상적 목표지요. 그래서 이 팔정도를 잘 이해를 하고 실천을 해야 된다고 하면서 그 다음에 음성 다라니를 얻었다고 합니다. 앞서 이 다라니에 대해서 말씀이 나왔죠. 근데 여기서는 음성 다라니라요. 소리를 내서 진언을 외우는 것을 음성 다라니라고 이래 했는데 말씀이 나옵니다. 미가가 이에 다시 본래의 자리에 올라앉아. 선재동자를 보고는 그 높은 법당에서 내려와서 큰 절을 하고 칭찬을 하고는 다시 자기의 본래 법문 자리에 올라가서 선제에게 말했습니다. 선남자여, 나는 이미 묘한 음성다라니를 얻었으므로 삼천대천세계에 있는 모든 하늘들의 언어와 용과 야차와 건달바와 아수라와 가루라와 긴나라와 바우라가와 사람과 사람 아닌 이와 모든 범천들의 언어를 능히 분별하여 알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이 법상에서 얘기를 합니다. 음성 다라니, 다라니는 사실은 설명을 못할 정도로 진리 그 자체지요. 그런데 묘한 음성 다라니 소리를 내서 다라니 기도를 했으므로 거기에서 한량없는 법을 얻어가지고 하늘의 언어와 야차 건달바 아수라 긴나라 이런 짐승들의 언어까지도 다 내가 이해를 해서 분별할 수 있는 상태가 되었다. 그렇게 이 자기 공부한 내용을 얘기하면서 또 말합니다. 그러한 다라니를 통해서 이 모든 그 동물이나 사람들의 언어나 여러 가지 형태를 내가 통달하는 힘은 얻었지만은 이 계율에 대해서는 내가 아직까지 충분치 못하다. 이렇게 이 말을 하면서 이 다음 선지식은 이 여러 가지의 계율에 대해서 아주 능히 잘 알 수가 있기 때문에 그분에게 가서 거기에 대한 말씀을 다시 물어보십시오. 이러한 내용을 말하려고 합니다. 그 선지식은 누구냐 하면은 이 남방으로 가면은 한 마을이 있으니 이름이 주림이요. 머물주자 숲을 임자입니다. 숲에 머물면서 수행을 하는데 이름이 해탈이라요. 그에게 가서 보살의 행을 어떻게 닦으며 보살의 행을 실천할 수 있겠습니까? 그렇게 물으라고 하면서 이 법문을 마치니까 선재동자가 참 그 거룩한 말씀을 듣고 미가의 발에 예배하고 슬피 울어 눈물을 흘리며 수없이 돌고 사모하고 우러러보면서 하직하고 물러났습니다 하는 이 내용으로 미가장자의 법문이 끝이 났습니다.